영상도 있네.
프로비님, 프로비님.
루시아님 영상 넘기셨나? 영상 보시겠지? 일단 영상 봅시다. 제일 앞에가 나라고? 왜? 소장농이라서? 어, 소장농이라서. 뭐야, 구출 신호네?
오,
들어왔어. 아마 나랑 루시아님이겠죠?
Push to talk 방식인 것 같던데요?
자,
아, 여기 갇혀서 무전기로만 통화를 하기로 한 거야.
이제 워키토키를 사용해서, 저렇게 워키토키를 사용해서 둘이 따로 방에 떨어지게 됩니다.
요 안에서. 길이 갈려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퍼즐을 풀면서 탈출하면 되는 그런 게임입니다.
아, 그래서 두 명이 필요한 거구만, 이게. 난 둘이 같이 움직이면은 그냥 옆으로 말하면 되는데 왜 필요한가 했네. 뚠뚠 하실래요? <laughs>
<laughs> 알았다 뚠뚠, 알았다 뚠뚠.
괜찮나요, 뚠뚠?
아, 잘 들립니다 뚠뚠, 잘 들립니다. 어, 나 그냥 갈 수 있는데?
프로비님은 로비라고 해야죠.
왜죠 뚠뚠?
푸노비의 상, 아니, 푸노비래. 프로비의 이름을 줄인 거잖아요, 뚠뚠.
아, 아, 자기 이름을 말하는 겁니까? 뚠뚠. <laughs>
네, 그렇습니다. 다른 의도가 있는 건 아니에요.
어, 돌아가네.
뚠뚠.
아, 알겠습니다, 로비. 어, 좀 약간, 약간, 손이 약간,
여기 문이 잠겨 있어요. 열린 문 좀 찾아보세요, 뚠뚠.
어, 여기도 지금 문이 잠겨 있고, 지금 앞에 무슨 석상 같은 게 하나 있는데, 어, 그림이 돌아갑니다. 그림이 돌아가고, 옆에 그 레버를 이렇게 당길 수가 있어요. 로비.
아, 그거 제가 봤을 땐 그러면은 레버를 돌려가지고 그림을 맞추는 퍼즐 같아요. 뚠뚠.
레버를 돌리라고? 이게 레버를 내리니까 그림이 자동으로 돌아간다, 로비.
그거를 잘 맞춰봐요. 그거를 잘 맞추면 여기에 문이 열리는 거였거든요. 뚠뚠.
어, 그림이 하나당 지금 몇 개씩 있냐? 잠깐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당 여섯 번을 돌릴 수 있는 그림이 세 가지가 있다. 이거를 하나씩 다 돌려서 맞추려면은 플레이 타임 다섯 시간은 더 길어질 것 같은데 혹시 거기 그림 없나, 로비?
아, 여기 지금 거의 다 찾았습니다. 출발했습니다. 뚠뚠. 잠깐 기다려보세요. 뚠뚠.
뭘 출발해? 혹시 거기 방이 백 평 정도 됩니까? 뭘 출발해, <laughs> 로비?
여기 무슨 문양이 있어요. 문양. 뚠뚠.
<coughs> 그 문양에 대해서 설명해달라, 로비.
<laughs> 근데 이게 문양이 여러 개인데 이거 뭐 순서가 있는 거 아닌가요, 뚠뚠?
어, 뭐 예를 들어 좌측부터 우측이라던가 뭐 이렇게 순서가 혹시 알아볼 수 있게 돼 있진 않나, 로비? 자, 이렇게 첫 번째 방에서 플레이 타임이 십 분 정도 길어질 것 같습니다. <laughs> 이렇게, 이렇게 첫 번째 방에서 플레이 타임이 보통 사람에 비해 십 분 정도.
어, 일단 어, 잠깐만요. 설명을 해줄게요.
<laughs> 알겠다. 나는 지금 그림 앞에서 대기하고 있다, 로비.
여우, 여우 얼굴에다가 어, 십자가를 박, 그러니까 십자가에다가 여우 목을 걸어놨어요.
어, 혹시 그 십자가 같은데 양쪽 끝에 무슨 짝대기가 두 개씩 하나씩 붙어 있, 붙어 있나, 로비?
음, 네, 그러니까 십자가, 십자가 모양에다가, 십자가 끝에 뭐가 달려있진 않고, 십자가 모양에 십자가 위에 여우 머리가 목이 댕강 잘려서 달려있어요.
그 혹시 십자가 양쪽으로 무슨 수영같이 이렇게 삐져나와 있나? 팔처럼? 사람 팔처럼?
오, 네, 사람 팔처럼 돼 있어요. 시청자분들이 튤립, 튤립이래요, 튤립.
<laughs> 오케이, 일단은 찾은 것 같아요. 그 다음 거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로비.
오케이, 그 옆에는, 그 옆에는 세모 위에 팽이가 돌고 있어요. 옛날 팽이 있죠? 그 고무줄로 이렇게 옆구리 쳐가지고 돌리는 그 팽이가 세모 위에 올라가 있어요. 뚠뚠.
오케이. 모래시계처럼 생긴 거 위에 네모난 거 하나 더 있는 거 찾았다, 로비.
오케이, 오케이. 모래시계요. 뚠뚠. 아, 그리고 이거 십자가 위에 황소 뿔 나 있는 거, 십자가 위에 황소 뿔 이렇게 나 있는 거 있고요.
십자가 위에 황소뿔? 처음부터 다시 설명해달라. 처음 초반 부분이 먹힌 것 같다, 로비.
십자가 위에 이렇게 황소 뿔이 이렇게 매달려 있어요.
십자가.
아까 수염 난 것 같다 했던 그 문양이 이거임.
아, 설마 여, 여우가 이건가?
뚠뚠.
십자가 위에 황소뿔? 십자가 위에 황소뿔? 아닌데? 십자가 위에 황소뿔? 이건가?
죽었나요? <laughs>
십자가 위에 황소뿔이 혹시 그 와인잔이라고 보면 되나? 그 마른 목골의 윗부분이 뚫려있는,
아, 맞아요, 맞아요. 뚠뚠.
어, 레버를 내렸는데 문이 안 열린다. <laughs> 문이 안 열리는데 설명 제대로 한 거 맞으신가?
아, 앞에 일 번, 이 번은 위층에 있는 문양이었고, 세 번째부터는 아래층에 있는 문양인데요. 뚠뚠.
아래층에 있는 문양이 뭐야? 자, 다시 첫 번째가, 자, 내가 얘기해보겠다. 첫 번째가 그 맨 위에 세모, 그 다음에 어, 십자가 모양의 약간 수염이 이렇게 두 개 아래쪽으로 달려있고, 양쪽 끝에 이렇게 무슨 일자 모양으로 두 개씩 하나씩 달려있다. 맞나, 로비?
프로비님, 프로비님이 설명해주면 내가 그 문양을 찾는 건가요? 뚠뚠?
그 혹시 거기 문양이 돌아가나? 문양이 혹시 여러 개가 있어요, 되게?
그러니까 여기가 위층, 아래층이 있어요.
어허.
위층에 문양이 두 개가 있고, 아래층에 문양이 네 개가 있어요.
위층에 문양이 두 개.
뚠뚠.
아래층에 문양이 네 개가 있다고? 뭐야, 또 있어, 문양이 바꾸는 게?
내가 문양을 설명해야 된다고? 아, 잠깐만. 문양이 그게 혹시 다 따로따로 떨어져 있나?
두 개, 두 개, 두 개씩 같은 위치에 있는 것 같긴 해요.
제발 배그같이 할 때 루시아 팀킬해서 죽여주세요.
뚠뚠.
다시, 다시 한번 말해달라. 후원 때문에 <laughs> 목소리가 묻혔다. 죄송하다.
감사합니다. 펴펴펴! <laughs> 그러니까, 어, 두 개, 두 개, 두 개씩 짝꿍 아닌가요?
어, 내가 그 방 상황은 잘 모른다. 모르는데, 나에게는 지금 이렇게 하나, 둘, 세 개가 이렇게 돌릴 수 있는 여섯, 한 개당 여섯 개의 그림이 있고, 그걸 돌려서 그림을 맞출 수 있고, 그렇게 세 개를 다 맞추고 나면 레버를 내리면, 어, 그림이, 아, 그림이 다시 틀렸으면 그림이 돌아가던가 아니면은 문이 열리던가 둘 중에 하나가 될 것 같다.
오케이, 오케이. 다시 문양 불러줄게요, 뚠뚠.
아, 알겠다, 로비. 다시 불러달라. 여러분들, 여러분들, 그, 답답해 해가지고 알려주시는 건 감사한데, 너무 알려주시면 재미가 반감됩니다, 선생님들.
자, 첫 번째 문양입니다. 어, 십자가에 위에 황소뿔이 달려 있습니다. 마름모 위에 뚫린 아까 그 와인잔 머시갱이요.
아, 오케이. 맞췄다. 오바.
두 번째 모양입니다. 십자가 위에, 아니 그 튤립, 튤립, 십자가 위에 여우 머리 달린 것 같은 튤립, 뚠뚠.
두 번째 모양엔 그런 거 없다, 로비.
그러면 모래시계는 있나요?
아, 모래시계는 있다, 로비.
그러면 세 번째 모양의 십자가 위에 그 여우 머리 달린 거 있나요, 뚠뚠?
어, 십자가인데 혹시 그 십자가가 팔이 약간, 어, 위로 꺾였나?
네네.
오케이, 오케이. 맞는 것 같다. 문이 열렸다. 앞에 문이 열렸습니다, 로비.
어, 나도 열렸어요. 나도 열렸어요. 뚠뚠.
오케이, 오케이. 일단 다음 방으로 넘어왔다. 뒤에 문이 잠겼, 뒤에 문이 잠겼고, 앞에도 문이 잠겨있다. 나 방 되게 크네, 이거 뭐지?
저도 방 되게 커요.
이거 뭐야?
여기 무슨 책 읽는 게 있는데 잠깐만요.
야, 이거 앉기도 있어, 심지어 게임이. 어, 뭐야, 책 읽을 수 있네? 어, 음, 어, 음. 아, 이게 필기체라 좀 알아보기가 힘드네.
여기 필기체로 쓰여 있어서 뭐라는지 모르겠어요.
아, 나도 필기체로 써있어서 뭐라 할지 하나도 못 알아먹겠다, 오바.
촛불 여섯 개가 켜져 있는데 촛불 여섯 개의 순서가 있어요.
냉랭부인님 쿠키 다섯 개 감사합니다. 노비님 혹시 밝기 좀 올려줄 수 있나요?
아유, 냉랭이 쿠키 다섯 개 감사합니다. 밝게 알겠습니다. 아, 잠시만 기다려달라. 시청자가 옵션 좀 조정을 해달라고 해서 잠깐만 기다려달라, 오바.
저거 알아듣느라고 고생이 많으십니다. 힘이 들겠지만 쪽집게같이 알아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힘내요 유캬캬캬.
아이고, 펴펴펴 둠채 둠채 두둠채. 아이, 오피어군님께서 쿠키 백 개를, 아이, 감사합니다, 선생님. 아이, 고생이라뇨, 선생님. 아이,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이거 잠깐만. 밝기. 오케이. 요 정도면 되나요? 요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 밝기? 좀 더, 좀 더 올려드릴까요? 아이, 감사합니다. 오피어군님 쿠키 백 개 잘 쓰겠습니다. 감사해요. 밝기 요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 어때요? 오늘부로 나랑 손절한다고? <laughs> 어, 뭐야, 나도 불 켜지는데? 아, 혹시 나 여기 지금 어, 촛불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는데, 어, 여섯 개가 있는데 그 촛불에 불이 들어온다, 지금.
다비드 씨케이님 쿠키 다섯 개 감사합니다. 고생은 양쪽 시청자들이.
불을 껐다 켰다 할 수 있다.
순서가 적힌 게 여기 책에 있어요. 뚠뚠.
어, 그 순서 좀 불러달라, 오바.
자, 여섯 개가 동그랗게 있을 텐데 왼쪽,
응. 왼쪽. 맞겠지? 일로 들어왔으니까?
왼쪽 위에가 일 번,
왼쪽 위에라면은 열 시 방향 말하는 건가, 오, 로비?
열 시, 열 시 방향이 일 번, 열두 시 방향이 이 번입니다. 뚠뚠.
오케이, 두 개 다 불을 붙였다. 다음 계속 설명해달라, 로비. 아니, 다비드 시키는 쿠키 다섯 개 감사합니다.
여덟 시 방향 삼 번,
여섯 시 방향 한번 더 올려달라고? 잠깐만요.
여섯 시 방향 사 번,
어, 뭐야. 잠깐만, 여섯 시 방향이 삼 번이라며.
여덟 시.
알겠습니다.
여덟 시 삼 번, 여섯 시 six o'clock 사 번,
<laughs> 오케이, 덱, 거기까지 켰습니다. 그 다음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로비.
그 다음에 다섯 시에 오 번,
다섯 시면은 이거 뭐지?
마지막이 육 번.
어, 촛불에 불이 다 들어왔다, 오바. 혹시 거기 뭐 바뀐 거 있나, 오바? 어, 뭐야, 여기 불 들어왔는데?
어, 여기가 좀 밝아진 것 같다. 오, 마, 뭐가 밝아져. 기, 된다, 뭐가, 어, 기,
<laughs> 뭐, 뭐라는 거야? <laughs> 뭐, 뱀 나왔다고? 뱀 나왔다고?
여기 지금 이 무슨 문양, 그러니까 문양이 그려진 천이 있는데 그게 <laughs> 밝게 빛난다, 오바.
자, 밝기 좀 더 올렸습니다. 아, 여기도 양쪽에 빨간색과 파란색으로 문양이 있는데 거기에 불빛이 지금 나온다, 오바.
나도요, 오, 똑같아.
근데 문양이 나 되게 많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개의 문양이 있고 가운데 좀 원이 큰 게 하나 있다, 나는.
혹시 그 문양을 고를 수 있는 건가요?
어, 고를 수 있다, 고를 수 있다, 오바.
설명해 줄게요. 내가 두 개 있어요, 뚠뚠.
아, 알겠다. 일단 빨간색부터 설명해달라.
오케이, 오케이, 뚠뚠. 이거는, 어, 고등어 가시에, 고등어 가시에 누가 포크를 양쪽으로 얹어놓은 모양이에요.
<laughs> 고등어가시, 고등, 일단 이거, 이거에 이건 것 같은데, 이거에 이거?
뚠뚠.
고등어 가시? 고등어 가시면 이건데, 이거는 고등어 가시가 아닌데. 어, 오케이. 그 다음 설명해달라. 로비.
파란 거 설명해 달라고요, 뚠뚠.
어? 뭐야? 아니, 하나 더 없나, 로비?
어, 고등어 가, 그니까 고등어 가시에 포크를 왼쪽 오른쪽에 눕혀놓고 아래쪽에 그 고등어 가시에 연결돼서 동그라미 X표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 꼬리처럼.
어, 혹시 맨 윗부분에는 어떻게 생겼나, 로비?
큰 포크요. 뚠뚠.
아, 아, 이건가? 그, 혹시 그 포크 위에 뭐가 공이 두 개 달려있나? 로비?
아니요, 안 달렸어요. 포크만 있어요.
안 달려있다고?
<laughs>
잠깐만. 그럼 이거 아닌데?
지금 빨간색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뚠뚠.
이거, 이거, 이건 것 같은데? 맞나? 혹시 그, 그러면은 사람 약간 뒤집어 놓은 모양처럼 생겼나? 그 손이 약간 삼지창처럼 돼 있고?
오! 오, 그렇다! 그렇게 보니까 그렇게 생겼어요, 뚠뚠.
아, 오케이. 여기는 빨간 거 맞춘 것 같다. 대충 일단 파란 거 한번 설명해 달라.
설명 잘하신다, 뚠뚠.
<laughs> 내가 설명을 잘, 아니, 아니, 일단은 파란 거 설명해 달라. <laughs>
아, 이거는 사람이 만세하고 있는데 인어공주다. 인어공주가 만세하고 있어요, 뚠뚠.
인어공주, 인어공주. 그 꼬리 부분이 혹시 그 사, 동그라미인가 삼각형인가 삼지창인가?
삼각형이요, 뚠뚠.
삼각형. 예. 인어공주. 아, 잠깐만. 일단 해보고. 이렇게거든? 이렇게니까. 그러면은 그 중간에 그 팔 모양이 삼각형인가 동그라미인가? 로비?
동그라미요, 뚠뚠. 얼굴은 쌍동그라미요, 뚠뚠.
어, 이건가? 어어, 나, 어, 나 불 붙었다, 불 붙었다. 어, 없어졌다. 이거 가도 되는 건가?
불타 죽었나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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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초 불킨데 불이 확 올라왔다가 지금 없어졌다. 로비.
오, 내 거에 들어왔어요, 뚠뚠!